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시빅 볼 거고요. 그 전에 구독과 좋아요 먼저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특히 좋아요는 제가 영상을 만드는데 너무너무 큰 힘이 됩니다. 꼭 부탁드릴게요. 네, 일단은 시빅 같은 경우에는 제가 십칠 일이죠. 또 장대 양봉이 나왔던 요날, 어, 이제 점심에 영상을 올려드렸었는데 그날 저녁에 갑자기 급격하게 상승이 나오기 시작을 했어요. 어, 급등하기 시작을 했죠. 일단 제 영상을 보시고 빠르게 제 대응 전략 받아가신 분들은 제가 이때 이백오십 원 목표가를 적어드렸었는데 두 자릿수 수익률은 충분히 나오지 않으셨을까라고 생각이 들어요. 일단은 너무너무 축하드리고요. 어, 오늘 왜 이백오십 원 가격대 설정을 했는지, 그리고 앞으로 어떻게 될지, 어떻게 대응을 좀 해야 될지 이런 것들 좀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시빅은 일단은 생각보다 좀 빠르게 급등락이 나와줬기 때문에 아마 이거 추격 매수했다가 여기서 물리신 분들도 꽤 있으실 거라고 생각이 좀 들거든요. 시빅은 말씀드렸던 대로 금요일 저녁부터 급격하게 상승이 나오기 시작하면서 한 오십 퍼센트대 급등을 시켜줬고요. 그리고 다음 날에 바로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대 급락을 시켜버리면서 전일의 상승분을 대부분 반납을 했습니다. 그리고 오늘까지도 계속 음봉 나와주면서 하락세 연일 이어가고 있고요. 제가 이거 급등할 때 절대 따라잡지 말라고 계속해서 말씀을 드렸었죠. 이렇게 급등시키는 거, 이렇게 급하게 올리는 거는요, 분명히 이유가 있는 거고요. 세력이 이 친구처럼 급격하게 상승을 시켰다, 급등을 시켰다, 그러면은 금방 폭락합니다. 금방 매물을 뱉어내요. 이거 가스랑 되게 비슷한 흐름이거든요. 가스도 보시다시피 급등시켰다가 급락시키는 흐름 굉장히 유사하게 나타나는 거 확인이 되시죠? 그럼 이거 시빅 이제 끝이냐? 이거 이제 끝난 거냐? 앞으로 방법이 없냐? 아, 절대 아닙니다. 지금부터 계속 주목을 해주셔야 돼요. 이제부터 좀 주목을 해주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신규 진입을 고려하시는 분들, 그리고 내가 이거 물려버렸다, 어, 신규 타점 잡아야 된다, 추가 매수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 모두 모두 지금 집중해 주셔야 됩니다. 어, 일단은 이 친구 날봉상으로 보면은 이렇지만 주봉상으로 보면 어때요? 주봉상으로 보면은 윗꼬리가 굉장히 긴 역망치형 캔들입니다. 그것도 거래량을 동반한 역망치형 캔들 발생을 했죠. 이 윗꼬리가 굉장히 긴 요 캔들 뭐예요? 세력들의 전형적인 매집 패턴입니다. 매집 흔적이에요. 전형적인 패턴입니다. 그리고 제가 이거 이백오십 원 목표가로 제시를 해드렸다고 말씀을 드렸었죠. 이유가 뭐예요? 이전부터 계속해서 걸리는 구간입니다. 지지와 저항상에 계속해서 걸리는 그런 구간이고요. 근데 그 구간을 이번에 일 차적으로 윗꼬리 롤링을 좀 시켜주면서 위쪽에 매물대를 한번 싹 뺏어줬고요. 이제 상단에 위치한 단기 이평선, 장기 이평선들 돌파하려고 지금 준비 중입니다. 어, 최근에 거의 동일한 저점인 구십 원대, 이 구십 원대 지속적으로 바닥 형성하면서 단기 박스권을 만들고 있었거든요. 단기 박스권을 만들고 있었는데 이 단기 박스권 상단을 돌파하려는 시도를 다시 한번 해줬단 말이에요. 어, 여기서 거의 이 년 만에 가장 큰 거래량이 동반이 되기도 했고요.
어, 그리고 추가적으로 또 있습니다. 이 빨간 색깔 이 색칠되어 있는 거, 요게 일목 구름대예요. 일목 구름대 돌파를 현재 목전에 두고 있어요. 그런 만큼 이후에 추가적인 탄력도 충분히 기대를 해볼 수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그럼 이거 분명히 가스처럼 옆으로 단기 바닥 잡고 옆으로 이제 그림 그리면서 횡보하는 시기 분명히 나올 거란 말이에요. 그리고 우리는 그런 타점을 잡아서 신규 진입을 하거나 아니면 이전에 급등할 때 내가 물려버렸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서 추가 매수 타점을 좀 잡아봐야겠죠. 특히 이게 변동성이 상당히 컸었기 때문에 아마 물리신 분들도 많이 계실 거란 말이에요. 지금 하루 만에 거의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 가까이 반납을 시켜버렸기 때문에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 뭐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 등등 이 윗꼬리에 물리신 분들은 지금 마이너스가 작지 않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네, 그런 분들은요, 지금 굉장히 굉장히 중요한 시기입니다. 오늘처럼 음봉 나와주고 가격 조정 주고 그러고 있을 때 이 정확한 타이밍, 정확한 타점 잘 잡아서 추가 매수를 통해서 탈출 시나리오 잘 짜야 되거든요. 제가 이 친구 충분히 이후에 추가적인 탄력 기대해 볼 수 있다라고 긍정적으로 말씀을 드리기는 했습니다만 그건 어디까지나 유리한 가격대를 좀 선점하고 있는 사람들한테 해당이 되는 말이고요. 불리한 가격대, 뭐 이런 데 가지고 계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언제까지고 기다릴 수는 없는 노릇이잖아요. 수익은 여러분 대응의 영역입니다. 대응의 영역이에요. 내가 만약에 타점을 잘못 잡았다? 끝이 아니에요. 복구하는 과정이 중요한 거거든요. 이 여러분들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 이렇게 마이너스가 찍혔다라고 했을 때 그대로 플러스 오십 퍼센트 상승이야 복구하는 거 절대 아닙니다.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 복구하려면 백 퍼센트는 올라와 줘야지 본전이에요. 다시 얘기하자면은 이 코인 분명히 이후에 좋은 흐름 분명 예상이 되지만 과연 이게 단기간 안에 가능할 것이냐라고 한다면은 그거에 대해서는 조금 생각을 해볼 문제이고요. 이게 계속 뒤로 끌리잖아요. 그럼 이거 다른 종목들 막 대시세 초입에서 꿈틀거리고 있는 코인들 다 놓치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친구 정확한 타점을 잡아서 본전뿐만이 아니라 수익까지 노려볼 수 있는 가격대 찾는 게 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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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요합니다. 그리고 이 기회를 너무너무 간절하게 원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준비를 했어요. 네, 시빅 무조건 수익 낼 수 있는 대응 전략입니다. 탈출뿐만이 아니라 무조건 수익까지 낼 수 있는 그런 대응 전략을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만 백 퍼센트 무료로 제공을 해드릴 거예요. 여기에 어떤 내용이 포함이 돼 있냐, 어디서 물을 타야 하고 어떻게 비중을 실어야 되는지 이런 시나리오들 제가 여기다가 다 정리를 해뒀습니다. 네, 이 피디에프 파일 누구한테 드리냐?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 백 퍼센트 무료로 드릴 거예요. 네, 그러면은 이거 어떻게 받을 수 있나요? 상단에 보이는 제 전화번호 보이실 거예요. 공일공 팔공이사 구오칠일이라는 전화번호로요. 시빅 딱 두 글자만 적어서 보내주시면은요, 제가 이 피디에프 파일 보내드릴게요.
이거 단순히 본전 탈출뿐만이 아니라 수익권까지 노려볼 수 있는 그런 전략을 드릴 거고요. 제가 지금 기회가 굉장히 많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어, 이런 거에 시간 낭비하면 안 돼요. 본전 탈출 뭐 이런 거에 시간 낭비하면 안 되고요. 이거 지금 시빅 탈출한 시드로 뭘 하시면 되는지까지 제가 알려드려요. 제가 최근에 지속적으로 말씀을 드리는 게 요즘에 바닥권에서 세력들이 매집을 지속적으로 롤링을 해주면서 시세 주기 직전에 이 시동 걸고 있는 그런 코인들 굉장히 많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냥 찍어도 수익이 난다고요. 그리고 실제로 지금 함께 매매하면서 수익 낸 것도 정말 많죠. 여러분들 아실 거예요. 지금 알트들 바닥에서 대규모 자금들 지속적으로 돈 들어오고 있고 이런 거 그냥 잡기만 해도 수익이다. 어려운 길로 굳이 돌아갈 필요가 없다. 짤짤이가 아니라 큰 수익 낼 수 있다 라고 계속해서 말씀드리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시빅 빠르게 수익 내고 나와서 시드 확보해서 대시세 수익률 노려봐야 됩니다. 그래서 그렇게 시세 노릴 수 있을 만한 대시세 매집 코인 여기다 싹 넣어드렸고요. 그리고 내가 고점에 확 물려버렸네 하시는 분들도 괜찮아요. 제가 이거 보내드리고 있잖아요. 상단에 보이는 전화번호 팔공이사 구오칠일이라는 전화번호로요. 시빅 이렇게 딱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럼 무조건 탈출뿐만이 아니라 수익까지 볼 수 있는 이 대응 전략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 백 퍼센트 무료로 보내드릴 거예요. 어떻게 탈출하는지 여기에 다 써 있으니까 이대로 따라만 하시면 되고요. 확보하신 시드로 뭐 하면 된다? 요거, 요것만 사시면 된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요. 제가 요즘에 시장이 좋아지면서 재능 기부도 하고 있어요. 여러분들 물린 코인이나 물린 주식 하나씩 있으실 것 같은데 제가 다 상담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코인은 코인명, 주식은 종목명 써가지고 상단에 같은 번호예요. 같은 번호로 보내주시면은요. 우리 여러분들 그 코인, 그 종목 손절하세요. 혹은 그 코인 어느 가격대에 추가 매수하세요. 아니면은 아 너무 좋은 종목이니까 무조건 홀딩하세요. 아니면 익절하거나 본전 탈출해야 되는지 이런 것들 전부 다 세세하게 봐드릴 테니까요. 고민하지 마시고 그냥 부담 없이 결정은 여러분이 하시면 되는 거니까요. 밤이든 낮이든 뭐 언제든 편하신 시간에 제가 상담을 해드릴게요. 상단에 보이는 요 번호로 보내주시면 되고요. 여러분들 계좌가 호황이어야 저도 좋아요. 여러분들 시드 잘 확보하셔서 함께 대박 수익 내려가야 되니까요. 요 소통 창구 잘 활용해 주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수익 내셨다, 조언 받으셔서 수익 잘 나셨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요. 제가 딱 하나만 바라볼게요. 구독과 좋아요 딱 하나만 바라보겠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도움을 한 가지 더 드리려고 하는데요. 최근에 알트코인으로 매수세가 유입되면서 거래량이 증가하는 모습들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동안에 숨죽여 지내던 알트코인들이 바닥에서 거래량이 증가하니까 급등하는 그런 모습들이 나오고 있는데요. 그렇다면 당연히 우리는 이 알트코인들에 주목을 해야겠죠. 돈이 몰리는 곳에서 매매를 해야 우리가 큰 돈을 벌어갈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비트코인이 삼 퍼센트 올라갈 때요, 알트코인들 더 파워풀하게 움직이죠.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 이 시점에서는 알트코인을 주목을 해주셔야 되는 거고요. 이런 알트코인으로 매매를 해야지만 여러분들이 큰 돈을 벌면서 자신뿐만이 아니라 여러분들이 사랑하는, 여러분들께 소중한 사람들의 경제적 자유까지 챙겨줄 수 있다는 점 제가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리겠습니다. 코인도 매수 매도 손가락만 있으면 다 할 수 있지만 이 매매를 통해서 수익을 꾸준히 쌓아나가고요. 계좌를 불리는 거는 이 소수의 사람들만이 할 수가 있습니다. 이 소수의 사람들이 수익을 쌓을 수 있었던 가장 중요한 건 뭐였느냐? 바로 타이밍입니다. 같은 종목을 사도 어떤 사람은 수익을 내고 어떤 사람은 손실을 봐요. 결국 절대적으로 중요한 거는 바로 이 타이밍이라는 건데 보통 개인 투자자들이 가장 어려워하는 게 이 타이밍을 맞추는 거기도 하죠. 이 매수 매도 타이밍만 잘 잡으면은 우리는 누구보다 빠르고 쉽게 계좌를 바꿀 수 있는데도 이 방법을 모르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이 방법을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도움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실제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과 함께 냈던 그런 수익을 좀 함께 살펴보면은요. 감사하게도 많은 분들이 이렇게 수익 인증을 보내주셨는데요. 뭐 적게는 팔 퍼센트대부터 보통 이십 퍼센트대 두 자릿수 꾸준하게 이십에서 사십 퍼센트대 수익률 달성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단 하나의 거짓 없이 백 퍼센트 구독자분들의 실제 수익률 현황이고요. 저는 절대로 무리하게 매매를 진행하지 말라고 말씀을 드려요. 저는 여러분들의 돈이 너무너무 소중합니다. 최근 급등하는 코인들 속출하고 있는데 제가 드리는 추천 코인 받아보시는 분들이라면 다 아실 거예요. 저는 절대로 이미 거래량을 터트리면서 급등하고 이 고가놀이하는 종목에는 크게 관심이 없어요. 이런 종목들은 결국 고점에 물려서 뭐 이도저도 못하는 그런 낭패를 보기 쉬운 그런 유형이 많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렇게 제 가이드에 따라와 주신 분들 어떤 수익률을 내고 계시느냐? 보시다시피 뭐 육백 퍼센트대, 사백 퍼센트대 경이로운 세 자릿수 수익률 달성한 거 정확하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정확하게 저점에서 급등하기 전에 공개를 해드려서 이렇게 경이로운 수익률 달성할 수 있었고요. 아직 바닥권에서 상승이 나오지 않았거나 고개를 서서히 들고 있는 대시세 초입 구간에 있는 그런 코인을 타이밍 좋게 매수를 해야 여유롭게 수익을 달성할 수 있고요. 더 빠르고 큰 수익을 안전하게 챙겨가는 게 너무너무 쉬워집니다. 실제로 저와 함께 매매를 진행하고 계신 분들도요. 이렇게 인생을 바꿀, 계좌를 바꿀 수익 코인으로 챙겨가고 계시고요. 매수가, 매도가 정확하게 안내를 다 해드리면서 여러분들이 그냥 요 가격에 걸어만 두시면은, 주문만 걸어두시면 알아서 수익이 생길 수 있게끔 제가 안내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문자도 보시다시피 요렇게 문자를 보내드리고 있어요. 상단에 보이는 번호 공일공 팔공이사 구오칠일이라는 번호로 코인 딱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은요, 제가 실제로 종목명, 매수가, 매도가 정확하게 딱 짚어드립니다. 어, 실제로 보내드린 문자 내역이고요. 코인이라고 딱 두 글자 문자 보내주셔서 룸 네트워크 매수가, 매도가격 정확히 짚어드렸습니다. 실제로 구월 이십오일 기준으로요, 열한 시 삼십 분 매수가 기준으로 백육십오 퍼센트 깔끔하게 세 자릿수 수익률 가져가셨고요. 매수가 기준으로는 한 달도 안 되는 시간 동안에 몇 퍼센트? 사백 퍼센트 가까운 상승 보여준 점 확인이 되실 겁니다. 제가 제시해드린 종목 똥꼬로 찍어도 어디서 팔아도 수익을 낼 수 있었다라는 거고요. 어, 이제는 남일이 아닙니다. 주변에서 뭐 천 퍼센트 수익 났다더라, 뭐 세 배 수익 났다더라 더 이상 부러워하지 않게 되실 거예요. 그 소문의 당사자가 되실 겁니다. 여러분들도 이 수익 얻어가실 수 있습니다. 그동안 수익이 마음처럼 나지 않았다면 그건 여러분들이 부족해서가 아니에요. 그저 이 타이밍, 타이밍이 잘 맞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상단에 보이는 번호 백 퍼센트 무료 단타코인을 받는 방법 굉장히 간단하죠. 상단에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팔공이사 구오칠일이라는 전화번호로요. 코인 딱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공일공 팔공이사 구오칠일 전화번호로 코인 딱 두 글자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은요, 제가 확인해서 내일부터 바로 단타 종목 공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내일부터 당장 문자 받고 싶다 하고 계시는 분들은요, 공일공 팔공이사 구오칠일 번호로요, 코인이라고 보내주시면은 제가 문자로 종목명, 매수가, 매도가, 목표가 한 번에 공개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코인 너무 많이 물렸어요. 계좌 상황이 좀 좋지 않아요 하시는 분들 다 괜찮습니다. 앞으로 매일매일 코인 시장 이십사 시간 동안 열릴 거고요. 앞으로 복구해 나가는 이 과정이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들이 매수 매도 타이밍만 잘 따라와 주신다면은 충분히 복구 그 이상의 수익이 가능하다라는 게 이 코인의 장점이기도 합니다. 더 이상 우왕좌왕하지 마시고요. 코인의 장점 백 퍼센트 활용하셔서 무너진 계좌 그 이상의 수익을 저랑 같이 한번 가져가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처음에는 저랑 같이 하는 게 처음이기 때문에 큰 자금으로 하지 마시고요. 소액으로 좀 진행을 하시다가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어 이거 진짜 수익이 많이 나네, 잘 나네, 수익이 진짜 쌓이네 싶으시면은 그때부터 비중을 조금씩 조금씩 늘려나가신다면은 인생을 바꿀 수익이 정말 가능하다라는 거를 제가 다시 한번 확인시켜 드릴게요. 자, 마지막으로 말씀드릴게요. 공일공 팔공이사 구오칠일이라는 번호로요. 코인 딱 두 글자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은요, 제가 확인하고 여러분들께 곧바로 무료 추천주 공개해드리도록 하겠고요. 제가 여러분들께 바라는 거는 딱 하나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딱 요거 하나만 바라볼게요.